니, 이 손 한번 패봐라. 무턱대고 고아대지 말고 이 사기꾼 새끼 손 패보고 말아. 내 어차피 돈 따러 왔으니까 단판으로 하자. 이 양쪽 컵에 노란 공이 없다 해. 전부 걸었다. 아니지 아니지. 단판 승부인데. 개통다한 대포폰 백 개요. 담보 얼마까지 잡아줄 수 있어? 그 남자 새끼가 대가리 계산까지 말고 시원하게 말해봐라. 내 오늘 시작이 아주 좋다야. <laughs> 임재가 주는 서비스요. 잘 먹겠어. 흑룡강에서 사업받아 넘어왔어. 나는 황 선생이요. 반갑소. 사내가 한 입 가지고 두 말할 순 없어. 미안하오. 당신한테 아주 실망이 크고 거래는 없던 걸로 하겠소. 그런 일을 직접 하면 소위 거칠어지요. 기다리던 대포 갖고 왔는데 아, 홀에 아무도 없으면 어찌요. 물속 깊이 넣어줄 테니까 알아서 실컷 쳐마세라. 아, 밀항선 브로커요. 내 오늘 떠나오. 검사가 따라붙어서 제가닥 도망쳐야 하오. 림 여사 쏘 갑자기 떠나게 돼서 필요 없게 됐어. 표정 보니 이 나만 아쉬운 게요. 음, 괜히 서운해지려 하오. 사실은 이 아까 준다는 거 깜빡했었어. 아, 이러면 깜짝 선물이 아니라 깜빡 선물이요. <laughs> 아, 내 화장실 다녀올 테니까 가방 잠깐 맡아줘. 예약 아예 해주모. 속상한 게지 뭐. 내 깜빡 선물이요. 동영상 한내 들어있을게요. 내사 배 타고 가고 있지. 근데 무슨 일이 있어? 배 돌릴라모 도이 마이도 따로 가진 돈은 없어. 잘했어. 서둘러.